예요. 바이올렛 색상이고 핏이 정말 예쁘다고 추천해드릴 수 있는 비키니예요.
저한테는 약간 작은데 그래도 핏은 진짜
같은 비키니의 색상만 다른 건데 좋아하시는 색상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핏이 진짜 예쁘니까 약간 작은 거 빼고는 진짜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겉에 걸친 로브는 비키니 벤더 제품이에요.
키가 165인 저한테는 허벅지 윗부분까지 오는 기장이에요. 란 로브고요. 꽃무늬가 진짜 예뻐요. 약간 시스루라서 살짝 비치고 로브는 필수.
이번에도 엘르 비키니인데요. 아주 기본의 깔끔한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. 정말 기본의 정석 같지 않나요?
이런 밴드로 돼 있어서 입은 느낌이 거의 안 나고 좋아하신다면 이 비키니 추천할게요. 비키니 중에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는 비키니예요. 바스트랑 힙 모양을 정말 예쁘게 잡아주는 것 같아요.